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집에서 앉아 일하다 보면 허리는 뻐근하고 집중은 안 되고 결국 하는 게 뭐냐면 책상 위 정리를 하다가 갑자기 유튜브 보면서 아, 나도 책상 싹 갈아엎어야겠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저도 영상 찍으면서 수많은 데스크 셋업을 보는데 항상 드는 생각이 멋진 건 많은데 가격이 문제다였습니다. 모션데스크만 해도 기본 몇십만원, 거기에 의자, 조명, 액세서리까지 합치면 책상 꾸미다가 통장 꾸역꾸역 털리겠는데 싶을 순간이 와요. 근데 오늘은 다릅니다. 이번 영상은 진짜 현실 가능한 가성비 데스크 셋업이에요. 책상, 의자, 조명까지 풀 세팅인데 이게 생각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모션데스크가 삼십육만 원대부터 풀메쉬 의자도 십구만 원대에 가져올 수 있어요. 이쯤 되면 저 가격에 괜찮겠어? 싶으시죠? 근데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이 정도면 나도 시작해야겠다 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은 진짜 지갑 부담 확 줄이고 효율은 확 끌어올린 세팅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번 퓨처딜의 핵심, 바로 덱스탑 모션데스크 듀얼모터 삼 단 프레임 프로 이 세대입니다. 솔직히 모션데스크 얘기만 나오면 늘 고민이죠. 비싼 건 너무 부담되고 싼 건 또 삐걱대고 시끄럽고. 저도 예전에 저가형 써봤는데 버튼 누르면 윙 하면서 경운기 소리를 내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달라요. 이 가격에 듀얼 모터가 사용이 되었고 조용하면서도 빠르게 움직입니다. 삼 단 프레임이라 높이도 육백육십 밀리미터부터 천삼백십 밀리미터까지 자유롭게 맞출 수 있습니다. 앉아서 집중을 할 때는 딱 맞게, 허리 뻐근하면 바로 서서, 말 그대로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움직이는 책상이에요. 최대 하중도 백 킬로그램까지 가능하고 상판도 이십오 밀리미터 두께라 얇은 보드처럼 휘청거리지 않고 튼튼합니다. 이 제로 등급 친환경 보드라 냄새 걱정도 줄었고 해외 인증까지 받아서 안정성도 확실하죠. 컨트롤러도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높이 조절 가능하고 당연히 메모리 저장 기능도 있습니다. 흔들림도 상당히 적은 편이고 키보드 타건이나 마우스 움직일 때 전혀 불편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 보통 이런 스펙이면 최저 칠십에서 팔십만 원을 줘야겠지 싶은데 천이백 사이즈가 삼십육만 원대, 천팔백 사이즈도 오십오만 원대면 가능해요. 가장 큰 사이즈 모션데스크도 육십만 원 안 넘어요. 제가 그동안 진짜 많은 모션데스크를 보여드렸는데 가성비로는 손에 꼽는 top tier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책상만 바꿔도 좋지만 솔직히 여기서 몇 가지 아이템만 추가하면 완성도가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멀티탭 트레이예요. 이건 타공 필요 없이 정말 쉽게 장착이 가능하고 가로 육백 밀리미터, 폭은 백 밀리미터, 높이 백십 밀리미터입니다. 상판 사십오 밀리미터까지 장착 가능하고요. 꽉 조이니까 쉽게 미끄러지지 않아서 좋았고 상판 손상 싫어하시는 분들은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아, 참고로 제가 만든 버니언스 멀티탭 거치대랑도 호환됩니다.
두 번째는 가방 걸이, 헤드셋 걸이 클램프입니다. 저는 헤드셋을 항상 책상 위에 올려두다가 커피 엎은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또 가방은 바닥에 그냥 두니까 먼지 쌓이고 자리도 차지하고. 근데 이 클램프 하나로 끝납니다. 후크가 두 개 있는데 아래쪽은 삼백육십 도 회전 후크라 가방이랑 헤드셋을 동시에 걸어도 간섭이 없고 심지어 케이블 홈까지 있어서 선정리까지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이런 제품 많이 보긴 했지만 실제로 써본 적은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막상 써보니까 엄청 편하긴 하더라고요. 따로도 구매 가능하니까 기존에 사용하던 책상에 하나씩 장착해보세요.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니터암. 새로 출시된 모델인데 덱스탑 고중량 싱글 모니터암이에요. 최대 이십 킬로그램, 커브드 기준으로도 십팔 킬로그램까지 거치가 가능합니다. 요즘 사십 인치 이상 모니터 쓰는 분들도 점점 많아지는데 딱 맞는 거죠. 색상도 고급스러운 스페이스 그레이, 단일 컬러라 깔끔하고 클램프도 히든 방식이라 하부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책상 아래 장애물이 있어도 설치가 훨씬 쉽습니다. 움직임도 부드럽게 잘 따라오고 틸트 범위도 넓어서 내가 원하는 각도로 세팅하기가 정말 편해요. 보통 많이 알려진 고중량 모니터암은 가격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훌쩍 넘어가는데 이건 무려 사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진짜 엄청 저렴한 거고 이 스펙의 고중량 모니터암을 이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곳 아마 없을 겁니다. 케이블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은근히 만족했던 게 덱스탑 엘이디 스탠드 라이트 프로입니다. 밤에 작업을 하거나 공부할 때 스탠드 불빛이 너무 좁아서 노트북은 밝은데 옆에 책만 보면 어두운 경우 있잖아요. 저도 조명각도 안 맞아서 한쪽 눈만 피곤했던 적이 많았어요. 근데 이 엘이디 스탠드 프로는 T자 구조라 넓게 비추고 컬러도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이 네 군데나 있어서 원하는 각도로 다 맞출 수 있더라고요. 여기는 볼 헤드로 좌우, 위아래 다 움직일 수 있었어요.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죠. 그리고 T자 형태라 광범위한 시야각으로 넓은 부분을 밝혀줄 수 있었는데 저는 지금 좌측에 설치했지만 모니터가 없는 데스크 또는 노트북을 사용하는 환경이라면 중앙 쪽에 배치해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 직관적인 원형 조그 다이얼로 빠르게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정정식 터치 버튼으로 색온도 조절, 다양한 조명 모드까지 지원하고 있었고요. 삼십 분 타이머 예약 모드도 있으니까 이것도 은근 편했어요. 플리커 프리라 눈도 편안하고 연색성 지수도 구십 아래이라 태양광과 거의 비슷하게 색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작업할 때는 집중 모드, 쉬고 싶을 땐 따뜻한 색온도로 바꿀 수 있고요. 가성비 책상 스탠드 조명 찾는 분들은 이 모델 정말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진짜 제일 놀란 아이템이에요. 십구만 원대 풀 메쉬 의자입니다. 보통 풀 메쉬 의자라고 하면 최소 삼십에서 오십만 원대는 줘야 하잖아요. 근데 그 정도 예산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더 낮은 가격대의 의자를 추천해달라는 요청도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덱스탑 체어는 기본 스펙은 잘 지켜내면서 가격은 확 낮췄습니다. 허리를 집중적으로 받쳐주는 분리형 구조의 디자인, 요추 지지대도 체중에 맞게 유연하게 움직이도록 설계되었고 앉아서 집중할 때는 똑바로 고정, 쉬고 싶을 땐 뒤로 젖혀서 쉴 수 있는 사 단계 틸팅 각도 고정도 가능해요. 틸팅 각도 고정하고 싶을 땐 왼쪽에 있는 레버만 아래로 내리면 됩니다. 올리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요. 당연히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헤드레스트도 높이 조절 가능합니다. 팔걸이는 높이 조절, 앞뒤 조절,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고 저소음 캐스터라 밖에 소음도 적습니다. 또 좌판 앞쪽 안쪽에는 고탄성 쿠션을 넣어서 앉았을 때 허벅지 부담을 분산시켜 오랜 시간 앉아도 좀 더 압박이 덜했어요. 좌판 깊이 조절이 없는 건 아쉽지만 제가 앉아봤을 때 최소 삼십만 원 이상 의자 착좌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최대 하중 백이십오 킬로그램에 삼 년 품질 보증까지 있고, 정리하면 이번 퓨처딜은 내 몸에 맞게 책상 높이 조절이 가능한 가성비 모션데스크, 책상 밑이나 옆, 위까지 깔끔하게 해주는 데스크테리어 아이템들, 허리야 제발 버텨줘 하던 분들에게 꼭 맞는 십구만 원대 풀메쉬 의자, 이렇게 삼박자가 딱 맞는 구성이에요. 책상 하나 바꾸는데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지? 하고 망설였던 분들, 근데 이번 구성은 진짜 부담 확 줄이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풀세팅이라서 이건 진짜 나도 해볼만하다 싶더라고요. 혹시 지금도 의자 삐걱거리면서 앉아 계시거나 모션데스크 아직 경험 없으신 분들, 이번 기회에 깔끔하게 정리하고 몸도 편안해지는 데스크 셋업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지갑이 열릴 수밖에 없는 아이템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